46년 전 오늘 1212 군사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1979년 12월 12일 전두환, 노태우 신군부는 총칼로 헌정을 짓밟았습니다. 다시는 없을 줄 알았던 내란이 윤석열에 의해 다시 저질러졌습니다. 그러나 1.12를 기억하시는 국민께서 12.3 내란을 막아냈습니다. 윤석열의 내란이 되풀이된 이유는 단순하고 분명합니다. 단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번만큼은 용두사미 단죄로 끝나지 않아야 합니다. 내란의 싹뿐만 아니라 뿌리까지 철저하고 확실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윤석열과 내란 세력에게 관용은 없습니다. 사면도 없어야 합니다. 오직 준엄한 법의 단죄만 있어야 합니다. 동시에 더 강한 민주제도와 통제장치를 마련하여 내란 재발의 여지를 철저하게 끊어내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5.16, 1212, 12.3 세 번의 내란을 겪었고 그 상처를 기억하는 나라입니다. 그 아픔과 상처를 딛고 민주주의를 지켜낸 4.19, 5.18, 6월 항쟁, 촛불혁명, 빛의 혁명의 계보를 민주당이 굳건하게 이어가겠습니다. 내란의 완전한 종식, 그리고 사회 대개혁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